클래스 101에 닥터배가 떴다. 클래스 101은 사람들이 유료로 원하는 것을 수강할 수 있는 온라인 서비스이다. 그곳에서 닥터배에게 강의를 개설해 달라는 요청이 온 것이다. 닥터배의 명강의 미리 한번 들어보자. 글로벌 의료관광 시장은 의료 비용 절감과 진료 및 치료 시간 단축을 핵심 동인으로 삼아 그동안 꾸준하게 성장해왔다. 하지만 첨단 기술의 발전과 혁신적인 치료에 대한 접근성, 그리고 의료와 관광을 결합한 통합 서비스의 발전으로 최근 몇 년간은 역동적인 성장을 해오고 있다.
안녕하세요. 유튜브 채널 닥터배의 진료실 닥터배입니다. 제가 의사이기 때문에 의학적인 내용의 강의가 아닌가 생각하셨을 것 같은데 이번 강의는 의학적인 내용이 아니라 medical tourism, 즉 의료 관광에 관한 내용입니다. 의료관광은 향후 미래에 꽤 중요한 융합 산업이라서 산업적인 관점에서도 중요한데요. 저는 아무래도 의사이다 보니까 좀 더 의료적인 부분, 그러니까 환자의 관점에서 의료관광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의대를 졸업한 시점부터 보면 한 30여 년간 의사로 살아왔는데 그동안 세상은 참 많이 변한 것 같습니다. 의료 분야도 단순한 진단과 치료를 넘어서 이제는 사회 문화와 접목되어서 전혀 새로운 부가가치를 창출하는 시대가 되었죠. 특히 한국은 더 그렇습니다. 저도 시대 흐름에 맞춰서 유튜브 채널을 만들어 진료실을 찾아오는 분들 외에도 더 많은 세상 분들에게 제가 가진 의학적 지식을 전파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하는 닥터배의 진료실이라는 유튜브 채널에는 세 가지 코너가 있습니다. 정신 건강을 목적으로 추천하는 여행 처방전입니다. 아무래도 클래스 101에서도 이 여행 처방전을 보시고 연락을 주신 게 아닌가 싶습니다. 제가 이 강의를 처음 제의받고 과연 내가 할 수 있을까 고민했었지만 하기로 마음먹은 이유는 유튜브를 만들었을 때와 똑같다는 생각입니다. 이 강의를 통해 보다 많은 사람들이 의학적으로 도움을 받았으면 하는 바람 때문입니다. 또 의학 외에 의료관광산업 관점에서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의사로서도 현 시점에 주제가 의료관광인 것은 의미가 크다는 생각입니다. 지금까지 의료관광이라고 하면 실력이 검증되거나 시설이 좋거나 아니면 특화된 진료와 치료를 하는 해외의 병원을 찾아다니는 진짜 의료 목적의 여행을 의미했었습니다. 한국을 찾는 사람들은 피부관리와 성형이 목적인 경우가 대부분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여행을 통해 몸과 더불어 마음도 치유될 수 있는 시대가 온 것 같습니다. 진짜 의료관광인 거죠. 요즘 마케팅 용어로는 웰니스 여행이라고도 합니다. 이런 시점에서 의료관광이 무엇인지 함께 알아가는 것은 아주 적절하다고 판단됩니다.
왜 의료관광 같은 융합관광 산업이 중요하냐 하면요, 한국의 의료 서비스를 직접 체험하고 일상처럼 누리는 방식의 수요가 늘어나면 여행 기간 자체를 연장하기 때문입니다. 의료가 중심이 된 K-life와 care 문화는 이제 외국인 관광객에게 중요한 여행 목적이 됐고요. 외모 관리와 건강 라이프 스타일 전반에 관심을 두는 외국인 관광객이 늘어나면서 웰니스 투어 같은 자기 관리형 여행 트렌드는 필연적으로 여행 경비의 증가를 가져오게 됩니다. 여기서 중요하게 한 가지 정리할 것은 앞으로 의료관광을 정의할 때 medical tourism이라는 용어보다 health tourism으로 바꾸는 것이 더 적합하다고 생각하는데요. 이 health tourism 안에서 medical tourism과 wellness tourism으로 구분해야 한다고 봅니다. 메디컬 투어가 질병 치료가 주 목적이라면 웰니스 투어는 단순히 질병이 없는 상태를 넘어서 질병을 예방하고 신체적, 정신적 건강의 조화를 위해서 라이프 스타일을 개선하는 것이 목적인 여행을 의미합니다. 세계보건기구의 건강 정의를 포괄하는 웰니스는 웰빙과 행복, 건강이 합쳐진 개념인데요. 앞으로 전 세계 의료관광 산업은 이 웰니스 투어로 변해갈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최근 글로벌 경제 불확실성에도 불구하고 글로벌 웰니스 경제 규모는 2028년까지 9조 달러, 한국 돈으로 약 1경 2천조 원 규모에 이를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얼마인지 가늠할 수도 없네요. 이렇게 시장이 확대되는 이유는 여행객들이 웰니스 투어를 통해 예방적 건강관리가 삶의 질을 향상시킨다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앞으로의 강의는 한국을 포함한 글로벌 헬스 투어 산업을 심층적으로 분석하고 한국이 보유한 우수한 의료 서비스와 한류 및 관광 인프라를 전략적으로 결합하여 어떻게 접목시킬지를 같이 고민하는 시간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좀 더 구체적으로 의료관광 산업의 전망과 미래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